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양식이 되고 우리의 삶의 지혜가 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가 두려워하며 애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심겨져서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믿고 있다면 그 말씀에 대한 시험과 공격과 오해와 불이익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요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평강을 누리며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삶이 가능할까요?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그리고 말씀에 사로잡힌 믿음의 선진들이 누렸던 그 초자연적인 평강의 삶을 우리도 동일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문제에만 주목하지 않는다면, 다만 내 자신에게만 주목하지 않는다면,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만 주목하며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주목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초자연적이고 다스리는 삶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3월 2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환난 중에 기뻐하십시오. 고린도후서 7장 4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과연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것이 기독교 안에서 우리의 삶입니다. 어떤 일을 마주하든 상관없이 우리는 평안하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번복될 수 없습니다. 야고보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한 것은 당연합니다. 어떤 심한 압박이 가해져도 우리는 절대 더 이상은 할 수 없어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승리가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기쁨으로 견딥니다. 우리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고난은 당신의 위대함을 평가받고 나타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대적을 마주할 때 항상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 승리는 당신의 영 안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이해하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의 연약함을 기뻐합니다. 나는 문제를 환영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이러한 의식을 가지십시오. 도전을 환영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 사십니다. 당신의 마음과 입에 있는 그분의 말씀으로 어떤 시험도 견디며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상황이 어렵게 보여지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압력이 가해올 때 우리의 심령은 답답함을 느끼며 눌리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은 굳게 닫힘과 동시에 힘들다고 어렵다는 말들을 쉽게 내뱉으며 원망하고 불평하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반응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위로받을 것을 찾거나 자기 연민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 평안을 누리며 지혜롭게 상황을 대면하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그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것이 마땅하다, 당연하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그 압력이 너무 커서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라고 회피하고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지만 당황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상황들을 이를 악물고 버텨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 안에서 안식하는 것을 더욱더 배워가십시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는 더욱더 지혜로워지고 있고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고 더욱더 영향력 있어지고 있다고 고백하십시오. 삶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룬 자들이 누리는 확신과 담대함과 평강을 흘려보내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나의 연약함을 기뻐합니다. 나는 문제를 환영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담대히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약할 그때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일하실 수 있고 내가 약하다고 느끼는 그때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놀랍게 일하시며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연약하다고 느끼는 그때에 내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일하실 수 있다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강력한 압력과 어려움들을 마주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삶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내 삶이 완전한 실패 가운데로 들어가는 그러한 상황이란 있을 수 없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안에 심겨진 말씀으로 말미암아 감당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오히려 영적인 승진을 경험할 수 있는 때인 것입니다. 연약함을 느끼며 모든 것이 무너질 것 같은 상황을 마주할 때 잠잠히 주님을 묵상하십시오. 잠잠히 여러분의 상황을 주님께 가져가십시오. 잠잠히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며 나를 어떻게 위로하시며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를 주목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다면 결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은 침륜에 빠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손과 물매에 딱 맞는 돌멩이들을 가지고 골리앗과의 전투에 임하였듯이 여러분의 심령에 딱 맞고 여러분의 입에 딱 맞게 고백할 수 있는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사용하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은 승리하는 자로 나타나게 될 것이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며 평강을 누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넉넉히 이기는 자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초자연적이며 다스리는 삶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초월하는 삶, 절대적인 승리와 성공, 탁월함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항상 승리하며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은 나의 승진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승리하도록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초월하는 삶, 절대적인 승리와 성공, 탁월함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항상 승리하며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은 나의 승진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승리하도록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